네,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택배기사에서 정설아 역을 연기한 이솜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저는 시나리오 처음 볼 때부터 우리 일상 속에 아주 흔하게 자리 잡고 있는 택배기사라는 존재가 누군가의 생명을 책임지는 특별한 존재로 재탄생이 됐다라는 게 흥미로웠고, 또 워낙 유명한 웹툰이기도 했지만 조의석 감독님이 그 이야기들을 어떻게 펼쳐 그려내실지가 가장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이솜 씨가 맡은 정설아 어떤 인물입니까?
설아는 정확한 근거로 움직이는 정보사 서령이고요. 또 씩씩하고 리더십이 있는 인물이고, 어렸을 적에 난민 사월을 생명을 구해주고 또 돌봐주는 인물이고, 천명그룹과 류석을 좀 의심스러워하면서 독자적으로 조사에 착수하는 그런 인물입니다.
군복을 입고 계속 나오시는데 군복을 처음 딱 입고 등장했을 때 조의석 감독께서 피팅하자마자 아, 설아 완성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고요? 알고 계셨어요, 이솜 씨?
아니요, 모르고 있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감독님께 좀 직접 들어봐야죠. 군복을 피팅한 이솜 씨의 모습.
소미 씨가 팔다리가 너무 길잖아요.
길죠.
그래가지고 저희 의상 감독님이랑 같이 여러 얘기를 하면서 좀 군복을 조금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만든 게 있었는데 그거를 딱 입었을 때 그냥 느낌이 아, 설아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사실 이솜 씨는 팬분들 사이에서 솜블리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사랑스러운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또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. 택배기사를 통해서 어떤 수식어를 좀 들었으면 좋겠다.
제가 이번 작품에서는 그나마 조금 액션이 있고, 또 저기 사진에서 보다시피 총을 좀 많이 잡아요.
네.
총잡이솜.
<laughs> 총잡이 솜 좋다. 네.
네.
그리고 저는 군복 입은 모습이 굉장히 잘 어울리고 매력적이어서 솔저 아니고 솜저 어때요?
아, 좋네요. 솜저.
네. <laughs> 솔저 아니고 솜저. 예. 굉장히 잘 어울리는, 저격을 만난 것 같아요. 자, 김우빈 씨께서 이번 작품을 통해서 이솜 씨의 정말 우직하고 강렬한 면모를 확실하게 볼 수 있을 거다. 이렇게 말씀하셨죠.
정확히 그렇게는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어쨌거나 제가 이솜 씨랑 데뷔작을 같이 했어요.
네.
그리고 굉장히 오랜만에 촬영 현장에서 만났고 저의 첫 촬영을 이솜 씨랑 같이 했는데 제가 알고 있던 아까 말씀하신 사랑스러운 이솜 씨의 모습이 아닌 정말 카리스마 있고 강렬한 느낌의 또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군복도 너무 잘 어울렸지만 그 이솜 씨가 가지고 있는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강렬하게 다가와서 되게 놀랍고 반가웠고 또 그래서 이솜 씨와 함께 호흡을 맞출 때 되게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. 네.
맞아요. 데뷔작도 그랬는데 이번에는 더 행복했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 네.
이솜 씨도 명사수, 예, 연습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
저도 초반에 액션 연습을 좀 많이 했었고요. 근데 어느 순간에 감독님이 그만 가도 될 것 같다고.
그 정도로?
그러니까, 네.
예, 그 정도로 연습을 많이 한 거잖아요.
그 정도로 연습을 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네, 저 역시도 너무너무 만나뵈서 반가웠고요. 저희 드라마 편안한 마음으로 보시면 즐거운 시간이 되실 것 같아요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정면 봐주시고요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정면 아래쪽, 그리고 정면 뒤쪽을.
시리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매드맥스랑은 다른 결을 갖고 있는 이야기고요. 이제 그 몇몇 장면들에서 그런 게 기시감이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은.